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만장일치 POG 받았었던 자 구티 선수부터 시작을 하는군요. 자, 이번 경기 자 디플러스 기아가 이제 진심 모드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실험실은 끝났고 자 이번에 100%의 그 힘을 발휘할 텐데 자 이번 경기 잡아내면 리브 샌드박스 유스 이것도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고 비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트리스타나는 라이즈를 상대로도 초반에 앞점프하면서 딜교환 한 번만 이득 봐도 이렇게 먼저 푸시 라인을 잡고 편하게 돌아다니는 장면이 많이 나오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라이즈 상대로 트리스타나가 라인전이 좋아요.
네. 자, 따혁.
이거는 아슬아슬
점멸 활용? 와, 진짜.
오우, 잡았어요.
예,
네, 잘 흘린 거죠.
네.
순간이동 있고 점멸 아꼈고요.
그리고 뭐 미드 압박하면서 뭐 지우는 건 역시 뭐 트리스타나 최고입니다.
그래서 아직 경기 초반이지만 미드 주도권 있고 bottom에서 스펠 이득 받고 top도 잘 흘렸고, 물론 CS 차이가 조금 나긴 합니다만 리브 샌박 유스의 초반 흐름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최고예요.
그리고 점멸 없어요.
자, 그리고 bottom 지역 다시 한번 들려주는데요.
아펠리오스 점멸 없어요. 이거 잡혔어요.
앞에 점멸 없거든요.
이야, 저 점멸이 없으면 아니 어디까지 나오는
죽었죠. 불감옥 연계까지
와,
거야?
바이블 점멸 써야 되지 않나요?
써야 되지 않나요?
바이블이랑 살아야죠.
써야 되지 않나요?
점멸
아,
잡혔어요.
썼지만
이런 더블
와, double kill.
와!
kill.
Double kill!
Bottom 터졌어요. 빵!
리브 샌드박스 유스!
이야, 펑펑 터졌습니다. 루시아니 킬.
그러니까 4레벨의 드래곤 try를 해서 성공시키면 대박이긴 한데 오히려 역으로
자, 미드 압박.
지금
자, 루시드
손해를 좀 보며 그동안 벌어놨었던 거 다 잃을 수도
또 있는데
그럼 디플러스 기아가 선택을 해야겠죠.
있거든요.
이거
그래서
어떻게?
드래곤 막아볼까?
자, 드래곤 쪽으로 저 시야 보고 옵니다.
네, 예,
물감옥 빠졌고요.
하지만 아펠리오스는 아직까지 bottom 돌아서 옵니다.
아펠리오스 와요. 이거 와요, 아펠리오스.
이거 잭스도 있어요.
자, 근데 풀베는요?
근데 풀베가
잭스도 있어요.
자, 풀베가 점멸까지.
잭스! 와!
아!
이거 앞에서 마무리!
풀베 잡힙니다.
터졌어요.
그리고 점프 뛰어서 나오고 드래곤도 막았.
초기화. 와, 리브 샌박유스.
야, 드래곤까지 리브 샌드박스 유스.
리브 샌드박스 유스 경기력 뭔가요?
와, 너무 좋은데요?
아니, 환골탈태했어요. 오늘 경기는 뭔가요 이거?
오늘 날 잡았는데요.
약간 디플러스 기아가 일단 라인을 바꿔줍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너무 터졌다 싶어서 지금 바꿔주고 전령 보는 거거든요.
어우, 오우,
잭스가 앞으로 들어. 점프 뛰었어요. 궁 썼어요. 궁 썼어요.
까지 켰어요.
압박하는 거죠.
그렇죠. 저
근데
네.
데미지.
전령?
그리고 자, 그리고
대자연의 마수.
아, 이거 루시드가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예.
자, 루시드가 물렸고 구티가
아, 근데 구티가
근데 루시드 좀 위험하지 않나요?
물어줍니다. 이러면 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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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루시드 그래도 살긴 살았어요.
라엘 앞점멸. 근데 라엘
하자, 빈센트 압박.
살았어요.
앞점멸하고 라엘 터지지 않나요?
근데 라인 위험, 라인 위험.
라엘 터졌어요.
잭스가 먹고 그리고 그래도 트리스타나가 점프
빈센트 이러면 오!
구티 잡았고요.
뛰다 죽었습니다. 이러면은 이거를 루시안이 지금 전장이 없는 상황이라 라이즈 더블 킬.
풀배 좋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 상당히 좀 유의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역시나 뭐 명불허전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 중에 자, 집중력을 이렇게 좀 세우면서 집중을 하고 득점까지 해나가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그러면 이제 숙제가 하나 정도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저 잘 큰 루시안 한번 끊어내자. 뭉쳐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묘목을 한번 던지나요? 아니면
묘목
던지는 게
오! 그 전에 먼저!
던지는, 와, 아니 디플러스 기아.
와, 이걸 애초에 계속 마음 먹고 있었네요.
이야!
그렇죠.
네. 와, 이거 아 이게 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벌어져 있는 상황이어서 내가 한 방에 죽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한 방에 죽었어요.
딱 던지는 타이밍 맞춰서. 그쵸.
자, 그만큼 노림수가 좀 좋았었고
네. 오!
그리고 타나토스!
연계가 좋았었는데요!
타나토스 위험!
오! 역으로?
이게
오! 네, 가까스로 좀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이 top laner들. 자, 그래서 이제 압박감을 좀 느끼면서 경기 주도권, 특히나 루시드 선수가 다시 한번 편안하게 용.
이거 루시드가 그 dragon try 먼저 하고 있는데 이거 디플러스 기아가 먹으면 리브 샌드박스 유스 엄청 기분 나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기분 너무 나쁘죠? bottom 지금 선push했고 리브 샌박뉴스도 지금 싸우고 싶은데 근데 루시안 mana 상태가
그래서 모입니다.
대자연의 마수
그렇게 좋지 않죠?
헤일까지!
앞에 너 전면 없지?
앞에! 앞에!
아펠 일로와!
앞에!
앞에 전면 없지?
와, 녹여버렸!
앞에! 근데 역으로 안
근데 아니
오히려? 이걸 안 죽었다고요?
죽었어요 라인!
이게 안
라인 더블 킬?
이러면 자, 어디 갑니까
죽었어요!
실사 앞.
구티? 들어가서 너 일로와!
아니 이게 그리고 다시 못 살아.
그래서
그렇죠! 이러면 이득을 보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 계속해서 득점합니다.
이걸 라이즈가 뒤쪽으로 쪼이고요. 나미도 이러면 살기 힘들 것 같죠?
그렇죠. 이거 뭐 퇴로가 뭐 있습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와!
게임이 완전 넘어갔습니다.
와, 그렇죠.
역시 디플러스 기아!
와, 한 번에 화끈한 노림수가 있었는데요. 자, 빠지는 구름 구도 나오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모여들고 있는 제 리브 샌드박스 유스의 bottom 지역의 모습입니다.
네. bottom 공성 시작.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깨주기.
철거 끝.
그래서 top mid, bottom 1차 다 깼고. 그러니까
자, 그리고 공간의 곡으로 도망가 한번 할 수도 있어요 또.
그러면 하지만 대전의 말씀 아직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싸울 생각 같거든요?
네.
디플러스 기아?
네, 자, 아펠리오스도 내려오는 중. 디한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서로 다 와요. 5대5예요.
자, 헤일, 자, 바이블
5대5예요.
노텔부터?
불어줍니다.
근데 나미가 터지지 않나요?
노텔부터 보는 것 같은데.
나미 터졌어요.
아, 남이 터졌고요.
터졌죠?
이게 라이즈가 다 들어왔어요.
아, 그리고 와, 제이스 앞점멸.
자, 월광포화까지
다 들어왔어요. 이거 다 때립니다.
터졌어요.
들어오면서
더블 킬.
디플러스 기아 추격하라!
그리고 공간 왜곡까지.
그렇죠. 뒷공간 막아주면서 앞뒤로 너 일로 와.
구티 잡아라! 널 와.
투항해라! 투항해도 죽일 거긴 한데 투항해!
그렇죠. 어차피 잡히고 가만히 있어.
네, 그렇죠.
야, 이렇게 되면 거의 뭐 한 명 남겨놓고 4kill을 해냈기 때문에 자, 굳히기 들어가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Triple kill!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이 어려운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상대가 바론 치게끔 유도를 <laughs> 하고 그리고 덮쳐서 잡아먹는 거. 그거 말고는 저는 없는 것 같은데. 필드에서 싸우면 100번 싸워도 100번 다 질 것 같고.
자, 그래서
네.
그래서 일단
바론을 노릴 때,
네.
쳐주고 있어요, 디플러스 기아가.
자, 그럼 이것이
그래서 이때 슬슬 그러니까 안 나갈 것처럼 하면서 슬금슬금 슬쩍슬쩍 밀고 나가면서 그런데 이거
눈치챈 것 같거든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나가야 돼요. 이거 진심이에요.
슬쩍슬쩍 예 이제 나가서 이제 나가서
디플러스 기아.
자, 대장의 마수는 아직 없습니다.
이제 나가서
하지만 바론이 갈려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마오카이 궁이 없는데 이게 뭐 일단 예 그냥 싸워 일단 싸워 일단
일단
일단 싸우고 보자.
싸워 일단 싸워.
싸워, 일단 싸워.
모르겠다. 일단 한타.
예 일단 먹었고
자,
근데
아 디테일도 터졌고요.
바이블은요.
마오카이 터졌고요.
그래도 노틸
어우, 자, 밀쳐내기.
그리고 바론 안에서 나오지마, 나오지마, 너네 나오지마 지금.
잡아내긴 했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 싸우면 우리가 좋을 수도 있다.
나오지마.
하지만 물립니다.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센데요.
와 정타 진짜
와.
데미지 이거 맞아요?
제대로 들어갔어요. 정타로.
와.
와!
와.
와, 순간 풀베 앞점멸 폭딜
디플러스 기아.
네.
어마어마했고요.
자, 그래서 결국 3차 3에 66 넣으면서 게임 이렇게 박살내버렸잖아요.
와, 아니.
진짜
제이스 스킬, 세주아니 궁, 라이즈 앞으로 들어가면서 호응하는 플레이.
이거 bottom이 생각보다 상황이 좀 급하거든요.
네, 이게 뭐, 예.
자, 본인들 억제기 쪽 타워거든요.
그러니까 철거를 지금 하고 있는 잭스가 좀 힘이 없어 보이죠?
그렇죠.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3억제기 나가면은 라인 클리어 좀 힘들거든요. 리브 샌박 뉴스 조합.
네, 누가 봐도 이거 뭐 못 막겠네요. 이거 3억제기.
그러니까 잭스가 지금 top 타워도 밀고 좀 급하게 와요.
이게 밀지 못했는데요.
못 밀었어요.
아, 안 밀 거였으면 그냥 싸웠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자, 그래서 헤일! 자, 바이블만 물었습니다.
몰라 몰라 싸워!
일단 싸워.
야, 모르겠다!
싸워! 일단 싸워!
아, 근데 노틸러스 초시계로 다 흡수했고 라이즈가
자, 그 다음에.
아니 풀베 뭐 한가운데
아니
아니, 풀베가 탱커예요?
있어요. 아니 뭐 사방 적인데 한가운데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대장군님.
와,
이게 대장군이니까.
예.
자, 이렇게 되면 두 명 입에 잡혔고 막을 수 있는 힘이 없어 보입니다. 리브 샌드박스 뉴스.
네.
자, 이것이 화가 난, 자, 진심 모드의 디플러스 기아다.
진짜 화가 잔뜩 났어요.
맞습니다.
자, 아직 버텨주고 있는데요. 자, 옆쪽.
아니 저것도 못 잡았어요?
그리고 라이즈가 안 죽어요 이게.
아.
그러니까 지금 5, 1, 11까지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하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와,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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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디플러스 기아.
와,
화난 디플러스 기아 무섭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물론
물론 극초반 이제 초반 넘어가는 단계까지는 좀 움찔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큰일 났다.
또
아니 솔직히 bottom에서 그렇게 죽고 나서 저는 이거 regame각 아니야?
<laughs> 네.
스크림이었으면 그 생각까지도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네, 우리가 잠깐 좀 실수를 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야, 그리고 라이즈 대장군 또 제이스에 밀어붙이는 여러 가지 힘 등등 이런 것들 정말 훌륭했었고요. 자, 이렇게 스코어 1대1 맞춰주는 상황이 됐고요.
네.
타워를 보면 11대 1입니다.
그래서 마오카이 트리스타나 죽어도 우리 이렇게 할 수 있다 라는 걸 보여줬고, 그렇죠.
그래서 밴 안 한 거야.
네,
이렇게 얘기하네요.
애니가 문제였다.
이유가 있다.
네.
<laughs> 그거는 문제였던 게 맞다라고 자평을 좀 한 것 같은.
우린 틀렸다.
네.
<laughs> 애니는 좀 아니었던 것 같다. 뭐 이런 피드백이 있었던 건지 조합을 바꿔서 훌륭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따냈기 때문에 디플러스 기아가 오히려 우위에 섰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기세에서 이 정도로 압도를 한다라면 상대 입장에서는 기가 죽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파괴력을 보여줬었고요. 자, 그리고 발빠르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또 라엘 선수도 좀 bottom에서 고생할 뻔했었는데 한번 잘 풀리니까 이후에 운영에서는 최고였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리스타나가 대회에 나와서 이제 말린 경기일 때 뭔가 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라는 걸 좀 느끼기도 했고, 잘 풀렸을 때는 그만큼 파괴력이 좀 있긴 한데 안 풀렸을 때 인파이팅하는 상황이 안 나오면 이렇게
맞습니다.
네.
되기도 하는구나 이런 걸 좀 느꼈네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원딜인데 playmaking의 장점이 있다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POG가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어떤 선수인가요? 디플러스 기아. 자, 두 번째 경기에 POG는 풀베입니다.
풀베
자,
풀베 라이즈
라이즈가 판금장화 올려주고 마지막에는 또 거의 tanky한 모습 보여주면서 탱커였어요. 딜도 잘 나왔고.
듬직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뭐 적진 한복판에 있어도 위험한 상황 같지가 않아 보일 정도의 좋은 무빙, 그리고 높은 뭐 여러 가지의 뭐 방어력 등을 바탕으로 해서 자, 기가 막힌 그런 경기를 좀 보여줬었고요. 그래서 결국 POG 포인트 200점까지 달성하게 됐습니다.
사실 리브센방뉴스도 초반에 그렇게 밀어붙이면서 이 게임 우리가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디플러스 기아의 그 반격 카운터 펀치가 생각보다 좀 세게 들어갔고 그 펀치에 정신을 못 차렸어요.
맞습니다. 게다가 뭐 중요할 때 점멸 사용하면서 속박을 걸어주면서 화끈한 모습까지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이어지는 3세트 다시 한번 공동 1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3경기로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